샬롬. 이 시간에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의 뜻을 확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기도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일단 기도라는 뜻으로만요, 한 이백여 회 가까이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사용 빈도가 높은 거 봐가지고는 중요한 단어죠. 그래서 이 단어가 창세기 이십 장 칠 절부터 시작돼요. 창세기 이십 장 칠 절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하는 것 중에 한 행동 중에 이 기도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갖다가 팔게 되지 않습니까? 주게 돼요. 이거 문자적으로 이해를 하면은 어처구니 없는 행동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몰랐을 적에, 하나님을 몰랐을 적에 일반적으로 이런 내용을 들으면은 뭐 지금 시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올바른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라 그러면은 아내를, 아내를 저렇게 빼앗겨? 빼앗긴 것도 아니고 자기가 자진해서 주어? 이거 굉장히 흥분할 일이에요. 여기, 이게 진짜 예사 일이 아니거든요. 아니 왜 그러냐면은 아내라는 게 뭡니까? 부인이라는 게 정말 자기가 사랑해서 하나 된 거 아닙니까? 한 몸이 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일이 있다는 거는 오해, 오해, 어떤 오해가 일어날 겁니다. 그런데 이 형상이라는 단어를 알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아담, 무슨 얘기냐면은 이 창세기 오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창세기 오 장에 보시면은, 자, 확인해 드릴게요. 자, 아담의 자손 나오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모습대로 지었다고 그러죠. 그렇죠? 그래서 그들의 이름, 이름을 뭐라고 그래요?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예. 이 사람이 히브리어로 아담이에요.
사람 그러면은 이런 현상적인 이런 뜻이 아니라 히브리어로 아담, 예, 하나님의 형상대로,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 이거를 아담, 히브리어로. 예. 그래서 이 사람이라고 하고 이 하나님의 형상을 쭉 내려오면서 누구까지 옵니까? 아브라함까지 내려오죠. 그러면 아브라함까지 왔을 적에, 그 후손으로 왔을 적에는 일반적인 그 모습이 아니라 형상에 대한 것이라고 했죠. 하나님의 뜻으로 창조된 그 존재를 아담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 후손이라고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아담이 왜 하나님은 이 사라를 아브라함한테 돌려보냅니까? 그렇죠. 하나님이라 그러면은 그냥 또 뭐 더 낫거나 비슷하거나 다른 사람 짝지어줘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와 때문에 그렇죠. 하와 그 이후로 얘기하는 거죠. 이후로 이 사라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죠. 아는 자죠. 이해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떠나질 않죠. 그걸 알기 때문에 이 사라는 결코 그 기업을 다른 사람한테 줄 수가 없어요. 자기 자식한테. 그 기업을 하나님이 하시는 창조의 일을 넘겨주는 겁니다. 이게 굉장한 일이거든요. 이 안에 이런 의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기도, 그러면 이 기도가 도대체 뭐냐? 그래서 그를, 그, 내, 그 단어를 히브리어로 확인을 하면은 팔날 이렇게 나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팔날 뜻은 뭐라고요? 중재, 개입을 하는 거, 판단을 하는 거. 생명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생명 때문에 사라를 돌려받아야 되거든요. 왜 그렇죠? 이게 이제 신약에 오고 그러면은 하나님을 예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지 않습니까? 형상을 가졌으니까, 형상대로니까는. 그러면 그 상대는 뭐가 되겠어요? 즉 하나 된 사람인데 그 안에 상대는 누가 되겠어요? 여성으로 되겠죠.
그 신약에도 예수 그리스도 신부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신부가 되려고 그러면 생명에 대해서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등불이고 뭐고 옷을 입고 다 그게 뭡니까? 뭘 비유한 거예요? 이 생명을 비유한 거라고요. 그렇지 않고 신부가 될 수가 없어요. 그거는 뜻 이해를 못하고 함부로 얘기하는 겁니다. 이러한 걸 이해를 하셔야 이 기도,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하는 내용도 그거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 기도하라고 그럴 적에는 기복 때문에 기도하라는 게 없었어요. 뭐 때문에 기도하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 때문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 이걸 행하러, 행하러 오신 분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으로서. 성육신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성육신은 육신을 가졌대 형상이란 말입니다. 형상으로 육신화된 거예요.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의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단어입니다. 그 단어가. 납득이 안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납득이 되는 게, 깨닫게 되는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지 않으면 힘들어요. 연상도 되지도 않고, 예. 또한 반대로 얘기하면은 또 설명을 해드리겠지만은, 교만하면은 하나님보다 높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일이 있는데 사람의 생각으로 그거를 거스리는 걸 교만하다고 그래요. 그거를 마귀라고 그러고 그걸 사단이라고 합니다. 네. 차분히 차분히 물론 설명해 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이 기도라는 것이 하나님의 나타나심 때문에 이 기도가 열풍이 일어나요. 미국에도 그랬었죠. 유럽에도 그랬었죠. 한국에도 그랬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기도의 핵심을 모르고 있어요. 기도의 포인트는 하나님의 뜻이 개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중재하는 겁니다. 우리 삶 속에서, 우리 고난 속에서, 우리 연단 속에서 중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뭐 성령, 뭐 성령 충만에 막 이렇게 해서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 부족하죠. 부족하다 못해 진짜 어이가 없는 거예요. 뜻, 뜻에서 많이 벗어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응답으로 어떤 걸 요청합니까? 기복적인 거를 많이 요구했죠. 근데 꼭 조건을 걸었어요. 그 기복을 요구하면서 응답을 주시면 어떻게 하나님 일 하겠다, 하나님 뜻대로 하겠다, 하나님을 위해서 별 얘기를 다 했어요. 뭐 선교하겠다, 후원하겠다, 별 얘기를 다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기복적으로 충족이 돼서 그러는지 기도가 식어버려요. 그러면 그 사람의 뜻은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하고 그냥 앞에서 인도하는 대로, 이끌어주는 대로, 아니면은 들은 대로만 기도를 했다는 거죠. 기도의 결론은 뭐냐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뜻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이 기도, 하나님이 중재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서 개입하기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의 응답, 체험을 한 거죠. 그 체험을 함으로 인해서 입증이 되는 거죠. 확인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정작 필요한 하나님의 뜻은 외면하고 있어요. 물론 어떤 분들은 외면하는 게 아니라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 모르는 부분 때문에 영상을 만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분들 때문에. 왜? 확실하거든요. 알아요. 자기가 체험을 해서. 근데 더 이상 뜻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안타깝다는 겁니다. 이 시간이 축복된 시간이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